이십삼 번 문제입니다. 이러한 문제 같은 경우에는 분모와 분자의 n의 세제곱을 나눠주면 되므로 십 마이너스 n의 세제곱분의 일 분의 일 플러스 n분의 이 곱하기 이 플러스 n의 제곱분의 삼이 되는데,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상황이므로 영으로 가까워지고 영으로 가까워지고 영으로 가까워지므로 답은 오 번이 됩니다. 이십사 번 문제입니다. 수열 에이엔의 일반항이 이러한 조건을 만족시킬 때 에이엔이 수렴하도록 하는 모든 정수 x의 개수입니다. 그러면 에이엔의 값, 즉 오분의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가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고 일보다 작거나 같으면 성립을 할 텐데, 이를 양변에 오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오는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가 오보다 작게 될 텐데, 이쪽 부분을 정리를 했을 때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오에 해당하는 부분이 영보다 큰데, 이 부분은 판별식 자체가 영보다 작게 되므로 x, 모든 x의 값에서 성립하게 됩니다. 그러면 두 번째로 이 부분을 고려를 해보게 된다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작게 되는데 x 마이너스 오 그리고 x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게 되므로 x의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오까지 성립하게 되므로 만족하는 정수의 개수는 일곱 개가 되게 됩니다. 이십오 번 문제입니다. 모든 항이 양수인 수열 에이엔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러한 조건을 만족시킨다고 했습니다. 그러면 이러한 조건을 만족시킬 때 에이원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 에이투 같은 경우에는 에이원 곱하기 에이원이 될 것이고, 에이쓰리 같은 경우에는 에이원 곱하기 에이투에 해당하는 에이원 곱하기 에이원이 될 것입니다. 따라서 이런 식으로 갔을 때 에이엔에 해당하는 값은 에이원의 n제곱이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이 식에 에이엔 대신에 대입을 해보았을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에이엔 플러스 일분의 삼 곱하기 삼에이엔 곱하기 a의 에이원의 세제곱 마이너스 오는 십이의 형태가 될 것입니다. 그런데 an 같은 경우에 세 가지 조건으로 부분을 나눌 수가 있는데 an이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을 경우에는 이 an의 값이 영에 가까워지므로 마이너스 오만 남게 될 것입니다. 그런데 십이와 같지 않으므로 an의 값이 영에서 일이라는 것은 성립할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A, an이 일인 경우인데 an이 일이라면은 에이원과 an이 일이므로 삼분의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는데 이 값 또한 십이와 같지 않게 됩니다. 그래서 an은 성립하지 않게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 an이 일보다 클 경우인데 이때는 성립이 가능하게 됩니다. 이 앞에 부분만 다시 보게 되자면 이에이엔 플러스 일분의 삼에이엔 곱하기 에이원, 에이원의 세제곱이 되는데 이 값을 떼어내게 되면 삼 곱하기 에이원의 세제곱 분의 이에 해당하는 값이 십이가 가능하게 됩니다. 따라서 양변에 삼분의 이를 곱해줘서 팔을 만들어주게 되면 에이원의 세제곱이 팔이 되므로 답은 사 번이 됩니다. 이십육 번 문제입니다. 수열 에이엔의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러한 조건을 만족시킬 때 수열 에이엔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의 합을 에스엔이라고 했을 때 이러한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 에이엔에 해당하는 값을 이엔의 제곱 플러스 a라고 놓는데 a의 값이 마이너스 삼에서 사 사이라고 놓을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러면 이 값을 그대로 대입을 해보자면 에스엔 같은 경우에는 k가 일부터 n번째 항까지 더할 때 이케이의 제곱 플러스 상수 a에 해당하는 값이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이를 정리를 해주면 육분의 이 곱하기 n 곱하기 n 플러스 일, 이엔 플러스 일 그리고 플러스 an의 형태가 될 텐데 이 값이 에스엔의 값이 될 것입니다. 따라서 여기에서 n의 세제곱을 나눠주면 되게 되는데 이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봤을 때 육엔의 세제곱 분의 이엔 곱하기 n 플러스 일, 이엔 플러스 일 그리고 플러스 an이 될 것입니다. 그런데 분모와 분자에 n의 세제곱을 나눠주게 되면 육 곱하기 이 곱하기 이만 빼고 나머지 부분은 모두 영에 가까워질 것입니다. 따라서 답은 육분의 사, 즉 이 번이 답이 되게 됩니다. 이십칠 번 문제입니다. 수열 에이엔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러한 조건을 만족시킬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 원 더하기 n제곱 곱하기 에이엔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 이 앞에 있는 이 값을 에이엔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 값들의 합이 이러한 값이 된다고 했으므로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 일이 에이엔이라고 놓을 수 있고 n 플러스 이 factorial 분의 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 factorial 분의 삼에 해당하는 값이 n 마이너스 일 factorial 분의 에이엔에 해당하는 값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이 값에서 양변에 n 플러스 이 factorial을 곱하게 된다면 삼 마이너스 삼 n 플러스 이 그리고 an 곱하기 n 플러스 이 n 플러스 일 n이 될 것입니다. 따라서 에이엔의 값은 이 값을 양변에 나누어 주었을 때 n 곱하기 n 플러스 일 곱하기 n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삼 엔 마이너스 삼에 해당하는 값이 에이엔이 될 것입니다. 그런데 이 식에서 보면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곱하기 n의 제곱이었으므로 이 값에 n의 제곱을 해주게 된다면 이 전체의 값은 n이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삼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에이 원의 값은 에스 원의 값이랑 동일하므로 n 대신에 일을 대입을 하게 되면 영 factorial 분의 에이 원에 해당하는 값이 일을 대입을 했을 때 삼 팩분의 삼이 되므로 이 값은 일이 되고 육이 되므로 에이 원의 값은 이분의 일이 되게 됩니다. 따라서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분의 일은 답 삼 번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되게 됩니다. 이십팔 번 문제입니다. 자연수 n에 대해서 a가 직각이고 에이비가 이이고 씨에이가 n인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 A의 이등분선이 비씨와 만나는 점을 D라고 한다고 합니다. 이때 씨디의 길이를 에이엔이라고 놓았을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n 마이너스 에이엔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, 어, 이 삼각형이 A가 이등분선이므로 이 비디의 값을 물음표의 값이라고 놓았을 때 n 곱하기 물음표에 해당하는 값이 이 곱하기 에이엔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.
물음표에 해당하는 값은 n분의 이 곱하기 에이엔이 될 것입니다. 그런데 이 에이비씨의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므로 n제곱 플러스 사의 루트를 씌운 값이 물음표에 해당하는 n 플러스 이 곱하기 an 플러스 에이엔의 값과 동일할 것입니다. 그러면 이 값은 n분의 이 더하기 일 곱하기 에이엔과 동일하게 되어서 에이엔에 대해서 정리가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는 에이엔의 값은 이 값이 n분의 이 플러스 n이 되므로 양변에 역수를 곱해주게 되면 n 플러스 이분의 n 곱하기 루트 n제곱 플러스 사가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는 값은 n 마이너스 에이엔의 값이므로 n 마이너스 에이엔의 대신에 n 플러스 이분의 n 곱하기 루트 n제곱 플러스 사를 대입을 하게 되면 이를 n 플러스 이분의 n으로 묶어보자면 n 플러스 이 마이너스 루트 n제곱 플러스 사로 쓸 수가 있을 것입니다. 그러면 이 부분만 유리화를 해주면 답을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러면 n 플러스 이분의 n 그리고 유리화를 시켜보자면 n 플러스 이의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 사가 될 테고 분모에 해당하는 값은 n 플러스 이 플러스 루트 n제곱 플러스 사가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아, 이 값을 먼저 정리를 해보게 된다면 n 플러스 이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이 플러스 루트 n제곱 플러스 사 분의 n제곱은 없어지고 사엔만 남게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이때 이 식에 양변에 n을 나눠주게 된다면 이 값은 일로 가까워질 것이고 이 값은 이가 되고 이 값은 일이 될 것입니다. 따라서 우리가 구하려는 답은 삼 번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십구 번 문제입니다. 자연수 n에 대해서 곡선 y는 x제곱 위에 있는 점 피엔이 이엔, 사엔 제곱이 되는데 여기에서의 접선과 수직이고 점 큐엔이 영 이 엔의 제곱인데 이것을 지나는 직선을 L이라고 한다고 합니다.
그러면 여기까지 잘라보자면 피엔의 좌표가 이엔, 사엔의 제곱이 되는데 여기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y'에 해당하는 값이 이엑스가 되므로 기울기가 사엔이 될 것입니다. 그러면 피엔의 접선의 기울기는 y는 사엔 엑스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사엔의 제곱이 되므로 이 값은 사엔엑스 마이너스 사엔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리고 점 P를 지나고 큐엔에서 직선 L과 접하는 원을 씨엔이라고 할 때 원점을 지나고 씨엔의 넓이를 이등분하는 직선의 기울기를 에이엔이라고 한다고 합니다. 그러면 이 말인 즉슨 우리가 이 원점의 원의 중심에 좌표를 구하게 된다면 기울기를 구할 수 있으므로 답을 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러면 이 원점의 좌표를 A, B라고 놓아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아, 원의 중심과 큐엔을 잇는 선분을 이렇게 그려보았을 때 수직하게 될 것입니다. 그리고 피엔과 엘엔이 수직하므로 이 직선의 기울기가 사엔이 될 것입니다. 따라서 이 직선의 기울기가 사엔 x의 형태가 됨을 알 수가 있고, 그리고 큐엔의 값이 영, 이엔 제곱이라고 했으므로 일단 주어진 점들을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. 그러면 큐엔 같은 경우에는 영, 이엔의 제곱이 되므로 x 대신에 영을 집어넣었을 때 y의 값이 이엔의 제곱이 되어야 되므로 이 직선의 방정식이 y는 사엔엑스 플러스 이엔의 제곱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다음은 피엔의 값과 큐엔의 값이 정확하게 나왔으므로 이 피엔과 큐엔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 직선 같은 경우에는 x축 증가량분의 y축 증가량이 이엔분의 이엔의 제곱이 되므로 기울기가 n이 될 테고 영, 이엔의 제곱을 지남으로 이런 식으로 적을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러면 조금 더 정리를 해보면 nx 플러스 이엔의 제곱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다른 직선 원의 중심을 지나면서 피엔과 큐엔을 수직 이등분하는 선을 그려보자면 이러한 직선이 나올 것입니다. 그러면 이 직선 같은 경우에는 이 직선과 이 빨간색 선 같은 경우에는 수직하게 되므로 기울기가 y는 마이너스 n분의 일 x가 될 테고, 이 점이 피엔과 큐엔의 중점이므로 x 마이너스 n 플러스 삼 엔의 제곱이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이 직선과 이 직선의 교점이 원의 중점이 되게 됩니다. 따라서 이 두 직선의 공통된 점을 구하게 되면 원의 중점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식을 써보자면 사 엔 엑스 플러스 이 엔의 제곱은 마이너스 n분의 일 엑스 플러스 삼 엔 제곱 플러스 일이 되므로 x에 대해서 정리를 하자면 사 엔 플러스 n분의 일 엑스에 해당하는 값이 n제곱 플러스 일이 될 것입니다. 양변에 n을 곱해주면 사 엔 제곱 플러스 일에 해당하는 값이 n의 세제곱 플러스 n이 될 것이고, 따라서 x의 값은 사 엔 제곱 플러스 일분의 n의 세제곱 플러스 n에 해당하게 될 것입니다. 그리고 x 대신에 이 식에 사 엔 제곱분의 사 엔 제곱 더하기 일분의 n의 세제곱 더하기 n을 대입을 하게 된다면 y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y는 사 엔 곱하기 사 엔 제곱 더하기 일분의 n의 세제곱 더하기 n 플러스 이 엔 제곱이 될 테고, 이를 정리를 하게 되면 사 엔 제곱 플러스 일 분의 사 엔 제곱의 네 제곱 플러스 사 엔 제곱 플러스 팔 엔의 네 제곱 플러스 이 엔이 이 엔 제곱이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이 값은 사 엔 제곱 플러스 일 분의 십이 엔의 네 제곱 플러스 육 엔의 제곱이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이 값이 x값이 되고 이 값이 y값이 될 것입니다. 그러면 x 원점에서부터의 기울기이므로 x분의 y에 해당하는 값이 우리가 구하려는 이 an의 값이 되게 됩니다. 그러면 an의 값을 한번 구해보자면 사 엔제곱 플러스 일분의 n의 세제곱 플러스 n 분의 사 엔제곱 플러스 일분의 십이 엔의 네 제곱 플러스 육 엔의 제곱이 될 텐데, 이 부분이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면서 이 값은 n의 세제곱 플러스 n분의 십이 엔의 네 제곱 플러스 육 엔 제곱이 될 것입니다. 그런데 우리가 구하려는 값은 이 값이므로 여기에 또 분모에 n으로 나눠주게 된다면 n의 네 제곱 플러스 n의 제곱분의 십이 엔의 네 제곱 플러스 육 엔의 제곱이 되는데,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이므로 분모와 분자에 n의 네 제곱을 나눠주게 된다면 이 값은 십이가 될 것입니다. 따라서 답은 십이가 됩니다.